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내 말 듣던
자, 원탱 체험 모드가 끝나고 이번엔 애쉬가 버프됐습니다. 밥이 이제 아나의 수면을 맞아도 자지 않게 됐거든요. 각밥이 빛을 발할 때가 온 거죠. <laughs> 이거 설정 바꾸다가 늦었다. 하나무라 애쉬 입구각폭 7초 전에 던져야 되는데.
바짝 태워주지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군요.
아, 이거 너무 늦었는데?
불장난 좀 쳐볼까?
저는 애쉬 에임 상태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다이너마이트로 이득을 봐야 됩니다. 지금 애쉬를 하는 목표는 오직 하나, 각밥이에요. 와, 뭐야, 애쉬궁 진짜 빨리 찬다.
응급처치 완료.
다이너마이트 몇 번 던졌는데 궁온이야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애쉬가 원래 이랬나요?
응급처치 완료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자, 적팀한테 각밥을 선보일 타이밍이 왔네요. 여기 끝에 서서 가라!
뭐든 해봐!
적 아나 수면 썼나? 리스폰 타이밍 맞춰서 입구각폭 한 번 더. 누구 나오다 맞았다. <laughs> 이게 되네. 애쉬 이 자리 꿀인데? 겐지 들어왔다.
훨씬 나.
힐 좀 주세요.
치유가 필요해.
다 맞았다. 이거 뚫리나?
장난 좀 쳐볼까?
다이너마이트 판정 진짜 좋구나. 애쉬를 잘 안해서 몰랐네. 오메. 와, 이걸 막았어.
치유가 필요해. 고마워.
밥, 뭐든 해봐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아, 너무 일찍 썼나? 단어. 야, 다 잡았어. 뭐야, 우리도 다 죽었나?
야, 진짜 다 잡았어. 와, 와, 이걸 뺏기네. 탈출! 자, 마지막 각밥 가라! 아주 스무스하게 미끄러지면서 가죠. 겐지 때려, 겐지! 아, 저 밥퉁이가 누구 때리는 거야? 밥 인공지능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? 그래도 무적밥이 돼서 애쉬 할 맛은 나네요. 맞으면 대머리. 와씨, 대머리 될 뻔. 여기서 각밥을 한번 제가 알아서 해줄 겁니다. 얘 여기 어떻게 올라갔냐? 아무튼 노린 거임. 야, 너가 좀 싸워라.
영웅님, 일어나세요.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, 이거 다이너마이트 쿨이 생각보다 기네. 맥크리 개피. 밥 또 찼다. 와, 궁 30% 차는 거 보소. 나처럼 에임이 별로인 사람이어도 이렇게 좋은 거 같은데 에임 좋은 사람들이 하면 애쉬 좀 사기 같은데? 아, 에임이 좋으면 그냥 위도우를 하면 되겠구나. 못 맞춰! 못 맞춰! 이렇게 에임이 안 좋으면 그냥 폭탄이나 매기는 거죠. 그리고 애쉬가 생각보다 궁이 진짜 잘 차네요. 이번 밥은 어떻게 보내볼까? 방벽 빠졌죠? 보이지는 않지만 알아서 잘해줍니다. 저리가. 틈새 공략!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밥은 정면에서 자폭 맞아도 안 죽어요. 자, 요거는 66번 국도 공격 초반 주유소 2층 각폭입니다.
불장난 좀 쳐볼까?
라인이 내려와 있었네. 심지어 2층엔 아무도 없네. 아, 있구나. 밥 뭐든 해밥! 밥 위치 오지네. 아니, 밑에 아나를 때려야지 방벽을 때리고 앉았네.
공격받고 있어요.
이렇게 방벽 위로 딱 터트려주고. 거의 궁온. 아따, 솔저 빠르네. 내려가 짜식아. 뺑! 나대지 말라고? 잘못 들었나? 우리 밥이 짱이야. 아, 나 시프트 없는데. 와, 실화냐? 개더럽네 진짜. 이제 나한테 오겠다. 쌤통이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여기서 시간 겁나 많이 끌렸네. 아, 나 트레한테 물리겠는데? 짜식아. 아, 이것들이 나만 따라다녀. 와씨. 여기서 밥을 올릴 때가 딱 있죠. 완전 프리 딜 밥입니다. 캐리. 애쉬 개꿀잼이네. 아이 뭐야, 쟤 왜 절로 떨어져? 아우. 아, 진짜 스킬 쿨 타임이 다 기네.
내가 원하는
<laughs> 근데 원거리 딜러 하니까 진짜 말을 별로 못하겠네요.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빡 집중을 하게 되네. 애쉬 나오나? 아이 뭐야, 아까 나 혼자 다 잡은 거 있는데.
제가 앞장설게요.
잘했네. 인정합니다. 저격 명중률 57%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? 아닌가? 원래 훨씬 더 높게 나와야 되나? 뭐 아무튼 수면 면역밥이라서 이제 적팀에 솜브라만 없으면 밥을 쓸 때마다 쏠쏠하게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딜러로서 할 건 다 했다.